제가 교회에 부임하기 전에 에, 교회의 이제 부목사님한테 우리 백양로 교회의 현황과 그리고 교회 요람을 보내달라고 해서 그걸 가지고 가서 기도원에서 한 주간 금식하며 기도를 하면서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교회를 목회할까라고 생각하다가 또 요람을 참고하고 하고, 그래서 제자 되어 제자 삼는 교회라고 하는 비전을 정하고 거기에 따른 비전 선언, 어떻게 우리가 할까, 비전 선언을 이제 다 생각을 해서 돌아왔습니다. 비전 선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아 성령님의 능력으로 교육, 선교, 봉사에 헌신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신망의 공동체이다. 이것이 이제 우리 교회의 비전. 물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여기 신망의 공동체라고 제가 넣었는데, 에, 교회는 뭐 십자가의 공동체, 부활의 공동체, 예배 공동체, 선교의 공동체, 뭐 섬김의 공동체, 여러 가지가 만들 수 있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다 성경적이죠. 교회는 신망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원형이고 교회의 정체성이요, 초기의 교회들이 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제 골로새 교회 이 얘기가 나오는데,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직접 설립한 교회는 아닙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태 동안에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골로새 사람으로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바울의 설교를 듣고 여러 번 듣고 감동을 받고 개종을 하고 자기 고향 골로새로 돌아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시작이 된 것이죠. 오늘 칠 절에도 보면 이런 기절이 나옵니다. 너희가 에바브라에게 배웠나니 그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다. 에바브라로 통해서 너희가 배웠고 내가 지금 에바브라를 통해서 너희의 소식을 듣고 있다. 지금 옥중서신, 옥중에 와 있는 바울에게 에바브라라고 하는 골로새 지도자가 와서 그 교회 환경과 형편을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바울을 굉장히 감동시켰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것은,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것은, 기도할 때마다 분노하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 것은 뭐 때문이냐? 삼 절에서 오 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바울이 왜 기도할 때마다 감사했냐? 너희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대한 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 이웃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도 편지를 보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동일한 그런 내용의 인사를 칭송을 해줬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한번 볼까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너에게 있음을 인해서 감사하고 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나 다른 모든 교회들도 이 교회와 같이 초기의 교회들은 다 신망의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이 신망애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오해가 없어야 되는 것은 지 좋아하는 사람, 자기 가까이 하는 사람, 자기 기호에 맞는 사람하고 사랑과 믿음의 교제를 가지는 것은 그는 세상 단체, 그거는 불신 단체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인간들끼리 나누는 사랑, 믿음, 뭐 신뢰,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 신망애를 갖고 그것을 바탕으로 교회 안에 성도들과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이 세 가지는 분리돼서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사랑 따로, 믿음 따로, 소망 따로 이것이 아니고 삼각대처럼, 이젤처럼, 이게 믿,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삼덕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를 다 갖추어야 합니다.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회사에 총각이 이렇게 근무하고 있는데 어떤 아가씨 한 사람이 새로 입사를 했습니다. 보니까 사람이 매너도 있고 자기 일하는데도 아주 전문적으로 일도 잘하고 친절하고 상당히 침착하고 여성답고, 그럼 어떻게 해요? 총각이 뭐 찝쩍거려 보는 겁니다. 토요일 날 시간 있냐고, 예? 공휴일 날 한번 영화 보러 가겠냐고, 택시 운전사 한 보러 갈래, 이렇게 찝쩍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커피도 마시고 하면서 그 신뢰가 무엇으로 어디로 가느냐? 사랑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때가 되면 소망이 결혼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분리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는 개인과 교회는 이 삼 요소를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겁니다.
인간적인 것이 바탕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가지고 사람과 교제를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교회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의 믿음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계를 얘기할 때 대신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하나님이나 사람 관계 제일 중요한 게 신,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다 무너지고 다 깨지는 것이에요. 그 거래하는 것도 믿음이 없으면, 신용이 없으면, 트러스트, 신용이 없으면 다 깨져버리는 겁니다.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국가 간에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믿음의 내용이 중요하죠. 뭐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 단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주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것, 이런 몇 가지는 단순한 것이고 영원 불변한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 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믿고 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이런 걸 다 이해하지만, 당시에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이 골로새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 너무 신기한 일이죠. 예루살렘이나 유대 한 기퉁이도 아니고 저 멀리 골로새라고 하는 그 지금으로 터키 지방의 거기에서 어 눈에 보이는 것은 어마어마한 신전, 헬라와 로마의 신전들, 그리고 살아있는 황제가 신전인 세상, 온 거대한 신상이 있는 그것을 바라보고 섬겼던 사람들이 죽은 예수, 그 사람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것이 구원의 소식이라고 듣고 믿었다고 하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이 기적 같은 일이죠. 기적. 지금도 믿는 예수 믿으라 하면 에이, 그 사람이 이천 년 전에 죽은 게 내하고 뭐 상관이 있어 이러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 이름 들어보지도 못했을 텐데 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 그 믿음이 자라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감사하고 감격한 것입니다. 감격한 것입니다. 예. 지금이나 예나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의 이성으로 믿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제법 잘하고 교회 직분을 가지고 있던 사람 중에서도 어이구 한순간에 뭐 사람이 안 보여서 그분이 요즘 왜 안 보이냐 하면은 막 아이고 하나님이 살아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있느냐? 정말로 이게 하나님 말씀이냐? 이래가지고 그만 아침 저녁으로 막 울산 흔들바위처럼 흔들 흔들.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금이 가고 믿음이 무너지면 신앙이 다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에요. 신앙이 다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에요. 남는 껍데기만 남는 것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 가정생활, 국가, 뭐 교회, 하나님과의 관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다 무너지는 것이에요. 관계가 다 깨지는 겁니다. 우리 이웃 관계도 마찬가지고 가족 관계도 마찬가지고 기업과 기업 관계, 사람, 기업, 나라, 국가는 트러스트, 신용, 신용, 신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 사람 관계는 페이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이 믿음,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제가 말씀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딱 세 가지만 믿으면 천국 갑니다. 세 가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이 세 가지만 믿으면 천당은 백 퍼센트 갑니다. 백 퍼센트 갑니다. 이 성경은 전부 그 얘기입니다. 줄이면 그 얘기입니다. 첫째 뭐라고요? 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두 번째, 나는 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합니다. 구원받은 자녀. 세 번째, 그 하나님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셔. 이걸 믿는 게 이게 구원인 거예요. 자, 베드로전서 일 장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뭘 받아요? 영혼의 구원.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믿음을 굳게 가졌다고 하는 것이 정말 지금도 아니고 이천 년 전에 골로새 사람들이, 이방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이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바울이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노라. 이 믿음을 바탕으로 성도의 교제를 하니까. 두 번째, 아니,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가 있기 쉬운데 제가 오늘 좀 강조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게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죠. 우리가 함부로 남의 믿음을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다 나타납니다. 다 보이는 겁니다. 다 보이는 겁니다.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네? 믿음이 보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이제 기품이라고 하는 단어는 추상명사라고 합니다. 뭐 어떤 특별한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실체가 있다기보다도 그래서 추상명사라 이렇게 부른다. 기품, 뭐 행복, 또 무슨 뭐 친절, 성공, 젊음 이런 것이 다 추상명사에 속합니다.
그런, 그런다라고 해서 그러면 기쁨이 계속 추상으로만 남아있습니까? 현실적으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기뻐하는지 기뻐하지 않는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못 봅니까? 추상, 명사는 추상명사지만 실체는 눈에 보이는 거예요. 싱글벙글 싱글싱글 코가 벌름벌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우리 눈에 분명히 보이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추상명사입니다. 추상명사라고 해서 믿음이 안 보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사람이 기만적으로 처음부터 했다고 하면 잘 알 수 없지만은 그렇지 않고야 그 믿음을 사람이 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성경을 보세요. 예수님이 한 번은 가버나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가버나움에 살고 있던 백부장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죠. 주님, 제 하인이 중풍으로 몹시 괴로워합니다. 그 참 옛날에는 하인, 종, 이 노예를 이 중풍 때문에 이렇게 참 찾아온다고 하는데 이 그래도 고급 관리가 쉽지 않은 일이죠. 예수님이 감동을 받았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 직접 가겠다고 했을 때 그가 오, 아닙니다. 제 아래에도 군사도 있고 제가 가라 그러면 가고 저도 오라 그러면 오는 사람이고 한데 예수님이 어떻게 저희 집에 오실 수 있습니까? 다만 한마디 말씀만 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죠? 자, 한번 성경 누가복음 칠 장 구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뭐하지 못했다. 만나보지, 만나, 그 믿음을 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을 본다, 보지 못한다고 표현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런 믿음을 못 봤다는 거죠. 못 봤다. 이제는 봤다라는 거예요. 아, 이런 믿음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내가 본다. 이 믿음을 본다라는 거예요. 자, 한 번, 한 번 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뭐를 보겠느냐? 얼마나 세상이 타락했으면 예수님 오실 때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사람이 볼 수 있으니까 믿음이 있다 없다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면 바울이 일 차 전도대행 때 그 루스드라고 하는 지방에 가는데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만납니다. 그에게 바울이 설교하는 중에 그 앉은뱅이가 계속 앉아 바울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이르되 일어나 걸으라. 아니 즉시 걸었더라. 그에게 믿음이 있는 것을 뭐하고 보고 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것이 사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 믿음이 어떻게 나타나요? 그 사람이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그 사람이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것이 그 열매로 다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충성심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배려하고 남을 사랑하고 가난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그 사람을 위로해주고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의 행위가 보이는 것이에요. 야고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 이 장에 보면 너희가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행함이 수반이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행함이 따라가는 거예요. 믿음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겁니다. 제가 성경 구절을 이렇게 해서 헬라어 원문을 여러 번 찾아봤거든요. 어제도 여러 군데 대조해서 찾아봤어요. 이 본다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휴리스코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 휴리스코에 사용된 용법을 보니까 거의가 본다라는 거예요. 본다, 보다, 만난다, 발견하다. 이거는 그냥 추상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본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여러 번 본다라고 하는 걸 제가 소개했지만은 또 마, 아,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모락을 가지고 집에 들어가니 아기와 그 모친이 있는 것을 보고 경배하였다. 보고라는 단어는 그게 휴리스코라는 눈으로 본 것이죠. 눈으로 봤다라는 것이죠. 마리아와 아기가 있는 것을 눈으로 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기께 경배했다라는 것이죠. 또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 유월절 지키러 갔을 때, 어렸을 때 그 부모가 사흘 길을 찾다가 성전에서 만난 즉, 그 만난다고 하는 것이 휴리스코라는 데 있어요. 만나다는 단어로 돼 있어요. 만난 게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잖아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만나는 겁니다. 또 마태복음 십삼 장에 십삼 장에 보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함에, 발견이라는 것도 휴리스코라고 돼 있어요. 이런 모든 단어의 정황이 뭐냐? 결코 믿음은 추상이 아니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만나는 거예요. 볼 수 있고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여러분의 삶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나타나는 겁니다. 나타나는, 이걸 아셔야 됩니다. 네. 바라는 것의 실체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실체로 나타나는 겁니다. 반드시 믿음은 외적으로 표출이 되는 겁니다. 보여주기 위한 믿음. 이게 대표적인 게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믿음은 없었지만 보여주기 위한 믿음을 가졌다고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위선을 행한 사람을 책망하는 겁니다. 보여주기 위한 믿음, 기만적인 믿음이 아니고서야 그 믿음은 진실되게 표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경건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그 믿음은 온유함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남에 대한 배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쁘게 헌신하고 헌금하고 이게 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믿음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그건 훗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판결되는 게 아니고 이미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겁니다. 아, 저분이 참 믿음이 있구나. 저렇게 가정이 어렵고 힘들어도 꿋꿋하게 주일을 지키고 기도를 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우리 볼 수 있는 것이죠. 볼 수 있는 것이죠. 휴리스코라고 하는. 예. 바울이 에베소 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참 이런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 두 번째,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믿음이 현미경이나 내시경 같다면 소망은 멀리 보는 망원경과 같은 것이고 사랑은 안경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가까이 잘 안 보이거나 멀리 잘 안 보이면 사람들은 안경을 사용하죠. 예. 그 안경알이 검은색이면 검게 보이고 붉은색이면 붉게 보이는 것이고 사랑의 안경을 끼면 사랑으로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고 하는데 사실 고린도전서 전체 구절을 보면 사랑장이라고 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사실은 은사장입니다. 은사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이런 사랑의 은사가 있다 이렇게 에, 설명을 한 것인데 그 어떻게 하다 보니 오래전부터 사랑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뭐 사랑에 대한 찬가가 많이 나오긴 나옵니다. 정말로 사랑에 대한 기록은 요한 일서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 일서 사 장을 보시면 사랑이 뭔가 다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 독생자를 우리에게 화목제물로 보내셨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면서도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자는 거짓말하는 자니라. 사랑에 대해서 속속이 잘 설명했습니다. 우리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무 자격 없지만 사랑해 주신 하나님. 우리가 자격이 있어 하나님 사랑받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수고를. 주님 앞에 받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앞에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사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 안 계셔. 우리 눈에 안 보여. 그럼 예수님이 이렇게 뭐 식사로도 한 그릇 대접해드리고 뭐 시원한 냉면을 한번 해드리고 예수님이 하다못해 신발이나 뭐 양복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도 예수님이 계셔야 할 거 아니에요. 안 계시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안 계시니까. 안 계시면 어떻게 하냐. 바울이 다 가르쳐 준 거예요. 자, 보세요. 바울이 골로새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남은 고난을 내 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노라. 몸된 교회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그랬어요.
그런 에베소 일 장에서도 교회는 그리스도의 뭐라고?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선교심은 교회를 섬기라. 예수님과 교회가 동일시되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찬양대를 섬기고 다음 세대를 섬기고 양떼를 섬기고 교인들을 위해 심방을 하고 교인과 애환을 같이 하고 장례식에 가고 이런 것이 뭐냐? 전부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 사는 것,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교회를 주님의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수고를 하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거예요. 그냥 편안히 와서 예배드리고 그냥 가버리면 되는데 교회를 위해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고 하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에, 교회는 소망의 공동체입니다. 소망의 공동체. 여러분, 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 어떤 걸까요? 이 세상의 소망은 다 일시적입니다. 유한한 것입니다. 땅의 것입니다. 내가 세상이 끝나는 날 그 소망의 줄은 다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건 다 끝나는 소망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소망은 무슨 소망이냐? 변함이 없고 무너지지 않고 끊어지지 않은 영원한 소망, 하늘에 쌓아두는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랬어요. 우리 소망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그랬어요. 베드로 역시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산 소망을 가지라 그랬어요. 산 소망. 리빙 호프. 산 소망을 가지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게 소망, 영원한 소망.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이 아니고 이 땅에서만 소망을 가지고 땅의 소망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두더지, 두더지 같은 사람이 불쌍한 겁니다. 교회에 나오면서도 하늘에 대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이 불쌍한 것입니다. 여러분, 위의 것을 바라보고 천국 소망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우리는 이 세상에 정리가 됩니다. 마지막 줄은 하나님 앞에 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 하늘을 보고 쌓아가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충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을 보면서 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가 감사한 까닭은 그들에게 신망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따로 분리되는 것이 아니고 연계, 연결되는 것입니다. 참 믿음, 그것은 요리스코, 휴리스코, 보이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타나죠? 교회를 사랑함으로, 성도를 섬김으로.
교회를 위해 더 많은 사랑의 수고를 함으로써 사랑이, 믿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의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고 영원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가져야 할 정체성이요 본질이고 원형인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과 우리 교회가 이 신망의 공동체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